에벤에셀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귀한 생명의 말씀을 증거하실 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임하게 하시고 저희들이 은혜 받게 하시고 도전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동일한 은혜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양기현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고 또 양기현에 들어오면서 이제 거의 십 년 가까운 세월이 되어지면서 사랑한다고 자부하기에 하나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마음의 상처를 받지 않을 마음이 생겨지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의, 나와 지금의 임력원들이 아니었다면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아무 일도 못하게 하시거나 또 하지 않아도 되는 때를 지나게 하실 일은 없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겁니다. 그리고는 저는 그, 마-, 그 모든 것을 한마디로 정리할 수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기에 가능했습니다.
경기 북총에서 우리 사무총장님 오셨는데요. 우리 잠시 좀 소개만 하겠습니다. 우리 박수로 우리 환영하겠습니다. 경기 북총의 조광택 사무총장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그 피값을 통해서 아들 삼아주시고 늘 동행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내주하심과 감화 감동 충만케 하시는 은혜가
어, 양주시 기독교연합회 정기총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지금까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지켜오게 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삼십삼 회기차 이제 회의를 하려고 합니다. 은혜 귀한 시간으로 인도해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동의제청 나왔습니다. 가하시면 예하시고요. 총무, 서기, 회계, 우리 목사님, 장로님들에게
일 번 공천위원회, 이 번 유관기관위원회, 반가로 삼 번을 이제 삽입해서 특별위원회 하고 본회의 이상과 목적에 맞고 시대적 상황과 교회의 사명을 고려한 특별위원회를 둘 수 있다.
어, 회칙 수정안 통과되었습니다.
감사패 열린교회 백광희 목사 회원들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양주시 기독교연합회 회장 이찬영 목사. 네, 이제 이어서 우리 신앙권 토의 시간입니다. 아주 감사합니다. 미진한 것은 다 임원에 위임했습니다. 자.